임신 가능성과 원인 관련 Q and A 모음. 자궁내막증과 선근증은 비슷한 질환인가요? 차이는 무엇인가요?
자궁내막증이라는 거는 자궁 바깥에 자궁내막 조직 같은 게 자라는 건데, 사실 그게 자궁내막 조직하고 똑같은 건 아닙니다. 검사를 해보면 자궁내막 조직하고 비슷하게 생겼을 뿐이지 자궁내막 조직 같은 건 아니고요. 자궁 바깥에 생기면 자궁내막증이라 그러고, 대개는 이제 난소 쪽에 많이 생기지만 장에도 생길 수 있고 배꼽 있는 데도 생길 수 있고 복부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선근증은 뭐냐면 자궁내막 조직 같은 게 자궁의 근육층을 침범해서 거기서 혹을 만드는 게 선근증이라는데, 이것도 사실 자궁내막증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비슷하다고는 하지만 좀 틀리고요. 그래서 어떤 자궁내막 조직 비슷한 게 근육층에 자라면 선근증, 자궁 바깥에 자라면 내막증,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낮으면 임신 가능성이 거의 없나요? 낮아도 임신 사례가 있나요?
이제 에이엠에이치가 낮다는 거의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에이엠에이치를 대개는 삼 이상을 정상으로 보는데 일 점 일 이하면 난소기능 저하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일 점 일 이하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영 점 구인 경우도 있고 영 점 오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또 영 점 일, 뭐 영 점, 뭐 이러면 뭐 사람들이 극난저라 그러죠. 그 난, 그 배란 유도제에서도 한두 개 자라는 경우가 많고, 에이엠에이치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난소 기능 저하긴 한데 수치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임신 확률이라는 건 좀 차이가 있고요. 중요한 건 당연히 또 나이겠죠. 나이가 이제 삼십오 세 미만이면 아무래도 확률이 더 좋고, 그 이상이면 확률이 좀 떨어지고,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정황을 봐야 돼요. 이제 에이엠에이치가 낮아도 난자가 적게 나오는데 난자의 질이 좋아서 배아 등급이 좋게 나온다면 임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에이엠에이치 딱 하나만 갖고 모든 걸 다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배란은 되는데 임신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배란을 맞추러 와서 배란이 되는데 어, 왜 임신이 안 되죠? 환자가 와서 호르몬 검사에서 난소 기능 검사도 하고, 또 난관조영술에서 나팔관 뚫려 있죠. 그 난소 기능도 괜찮고 난관도 잘 뚫려 있고 남편 정자도 특별히 이상이 없는데 왜 임신이 안 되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기본 검사에서 난임의 원인을 파악했을 뿐이지, 시험관아기라서 정자처럼 난자의 질이라든가 배아의 등급이라든가 배아의 발달 상태를 또 알고 보면은 그런 요인 때문에 배아라든가 난자의 원인, 이런 쪽의 원인 때문에 임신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배란을 맞추는 거 배란 잘 됐다고 임신이 잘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시험관하게 해볼 때까지는 난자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 전에는 내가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임신이 왜 안 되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난자에 대한 정보를 알기 전까지는 전체에 대한 검사가 정확히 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